이렇게 됐지?
저 뒤에 봐봐.
음성 지원하지 마세요.
또 어싱.
나고자.
이렇게, 이렇게 찍으니까 너무 횟수가 음. 오히려 이게 낫더라, 사진에는. 그러니까 어, 뭔가 좀 자유로운 분위기라 해야 되나.
섹시하게.
뭐 섹시.
섹시하게. 으.
괜찮겠어요?
오케이. 귀엽게.
괜찮겠어요?
똑같은 디.
갑시다. 고.
바닥하네. 가네. 별것도 아닌데. 별나다, 별나. 아우, 뭐 아무것도 아닌데, 이거.
이모 발 찍힌다. 애기 꽃게. 아.
하나, 둘, 내가 할게.
잠깐만. 내 폰. 오케이.
하나, 둘, 셋.
둘.
어딨어? 없어.
이제 없다.
없어, 없어.
없네?
없어?
아무것도 없지요.
없어? 이건 너무 큰가?
그런 거 말고 씨. 낚시가 나와야지.
하나, 둘, 셋. 없어?
없어.
없어? 아, 너무 큰 거는 안 되나?
아무것도 없다.
조금 무섭다.
깜깜하라야. 그거 제주도하고 완전 딴판.
그러니까.
오.
여기 진짜 자연의 섬이네.
우와, 풀냄새.
어. 온천. 백학 월, 이월, 이월리. 애월리면 제주도냐?
뭐
내가 뭐 잘못했?
볼품 없는.
잘 맛있게 먹을 수 있겠나 우리? 오, 야, 어, 됐어.
많이 드세요.
왜 이렇게 많이 줘 나를?
엄마 여기도 많잖아.
다시 해보자. 시작.
왜?
왜?
육회나 생고기는 똑같다 이가? 없는데 이런 데서 바닷가에서 여 식당에 있나?
있지, 왜 없어?
나도 없는데.
다른 사람 붙이면 안 되니까.
어허.
왜 여기는 크고 왜 여기는 작고 뒷자는 거 정말 그런 것처럼 보여.
감사합니다.
야, 이렇게 씩 움직이는 게 억수로 잘 보이네. 어, 움직이는 게 이렇게 완전.
저쪽 보세요.
이쪽 보, 이쪽 봤어요.
저쪽 보세요.
컨셉으로 한번 갈까? 어떻게 섹시해야 돼? 자, 섹시 컨셉, 각자의 섹시 컨셉으로. 하나, 둘, 셋.
올라갔어요.
무거워요. 저니까 좀 허헉 그런 소리로 끝났지 다른 분이었으면 바로 택시 불렀어요.
안 돼요, 안 돼요. 찍지 마세요.
왜?
어, 나 안 돼요. 왜 이래, 자꾸.
왜 웃고 계세요? 잘 자요.
엄마 이거. 엄마 이제 안 자요?
자, 슬레이트.
오늘 여기까지.
아.
까뚜 까뚜.